사랑하는 여러분, 최근에 언제 한번 울어보셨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때로 불가피한 슬픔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었을 때, 인간의 비참한 광경을 목격했을 때, 사람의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질병과 곤경을 만났을 때 그 누구도 예외일 수 없는 슬픔을 맞이하게 됩니다. 저희 어머니가 오 년 전에 하늘나라로 돌아가셨는데 이 사진을 볼 때면 내 어머니가 저렇게 하셨는데 하는 마음에 슬프지만 슬프지 않은 마음으로 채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여러분, 김진우의 가족 사진이란 노래 아시죠? 진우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를 지켜주겠다고 하는 당시의 약속을 묵묵히 지키고 있는 모습을 오래전에 방송에서 시청한 기억이 있습니다. 아마도 그의 노래가 가슴 아픈 사연들을 담아서 노래했기 때문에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교회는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애통하고 하소연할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때로는 개인적인 응어리를 가지고, 때로는 내 부모와 자녀, 이웃, 우리의 형제들, 우리의 성도들의 아픔을 끌어안고, 때로는 민족의 처절한 이 현실 앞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장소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성경에도 하나님 앞에서 탄식한 사람들이 참 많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히스기야 왕을 아시죠? 남왕국 유다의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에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에 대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선을 행한 것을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께 통곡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하시면서 그의 수명을 십오 년 연장시켜 주셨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또 다른 눈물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용서와 화해의 눈물의 이야기입니다.
꿈꾸는 사람이라고 불렸던 요셉, 그 요셉이 이십이 년 만에 그렇게 보고 싶었던 아버지와 형제들을 만나서 함께 우는 장면입니다. 요셉이 아버지 품에 안기는 순간 지난날 입었던 채색 옷을 빼앗기고 구덩이에 던져진 채 하염없이 흘렸던 눈물의 기억들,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 했던 날들, 감옥에 던져진 채 햇빛을 보지 못했던 그 어두웠던 시절들, 그 모든 과거의 사건들이 아버지를 만나서 하염없이 하염없이 울면서 그의 모든 아픈 과거의 상처가 씻어내리는 그 사건이 나타납니다. 야곱이 요셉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이제 죽어도 족하다 하는 그 고백이었습니다. 욥이 고난 가운데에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었는데 이제는 내가 주를 배웠습니다. 이 고백이 나오기까지 정말 하나님은 의로운가? 하나님은 내 고통을 아시는가? 이 질문을 끝없이 끝없이 하면서 심지어는 자신의 생애를 저주하면서까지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리랑이란 노래 아시죠? 아리라고 하는 뜻은 곱다라고 하는 뜻이고 랑은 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쓰리라고 하는 단어는 쓰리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대한민국이 일제강점기에 나라와 주권을 빼앗겼던 그 서러움, 그 한을 이 아리랑의 노래에 담아서 스스로를 위로했던 노래였습니다. 해외로 강제 이주당한 동포들이 얼마나 많이 불렀으면 주변의 외국인들도 이 노래를 다 부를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나라 잃은 슬픔을 개인과 공동체가 불렀던 슬픈 노래 중에 한 부분입니다. 슬픔의 노래 다섯 개를 모아둔 책입니다. 성경은 이 애가를 예레미야의 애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살펴보았던 것처럼 눈물의 선지자로 불릴 만큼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슬픔을 하소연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애가를 지었다 하는 말씀을 근거로 다섯 개의 슬픈 노래 모음집을 예레미야 애가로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월 구월에 성전 파괴를 애도하면서 금식까지 했던 것입니다. 애가 일 장과 이 장과 사 장에 똑같이 시작하는 말이 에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말은 슬프다 하는 단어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히브리어 자음이 스물두 개의 단어입니다. 우리나라 한글은 열네 개잖아요. 히브리어 첫 번째 단어 자음이 알렙이고 마지막 단어가 타우입니다. 그래서 일 장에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한 절 한 절의 시작이 첫 번째 자음으로부터 마지막 스물두 번째 자음까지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일 장과 이 장, 사 장 똑같이 이십이 절의 순서대로 나타나고 오 장은 그렇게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삼 장은요, 육십육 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세 개 절을 끊어서 각 자음의 첫 번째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애가가 마지막 편집되었을 때 아하, 분명한 의도가 있겠구나. 왜 이렇게 정형적인 시구로 그것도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기록했을까, 이렇게 정리했을까 하는 분명한 의도가 있었겠죠? 이렇게 생각이 돼요. 마치 시편처럼 시가 최종적으로 배열되었던 그 신학적인 의도가 있었던 것처럼 애가도 마지막으로 정경으로 확정될 때에 정리한 사람의 의도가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론을 하게 됩니다. 일 장에서 오 장까지가 주로 탄식의 내용이지만 각 장마다 강조하고 있는 주제들이 있습니다. 일 장에서는 함락된 예루살렘의 상황을 한때는 많은 자녀를 둔 공주였지만 이제는 아무에게도 위로받지 못하는 과부가 슬퍼하는 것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백성 유다가 결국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게 되자 어찌하여 어찌하여 하는 이 탄식과 비통의 감정을 시로 기록한 슬픔의 노래, 통곡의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타까운 심정을 전에는 이라는 단어가 세 번씩이나 나타납니다. 우리도 그렇잖아요. 슬플 때 옛날에는, 전에는 그랬었는데, 지난날 평화로웠던 날들을 그리워하면서 나라가 멸망한 후에 절망적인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이 절을 더 보시면 친구들도 배반했다. 전에는 유다와 동맹을 맺고 생사고락을 같이 했던 열방들이 배반했다. 그리고 함께했던 백성들 중에서는 애굽으로 도망친 사람도 있었습니다. 일 장 이 절 말씀 확인해 보십시다. 밤새도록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여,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었도다. 일 장에서 위로하는 자가 없다고 하는 표현이 다섯 번이나 나타나고 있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자식들이 보는 앞에서 두 눈이 뽑히고 온몸에 쇠사슬에 묶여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백성들도 함께 끌려갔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사라졌고 성 안에 뛰어노는 어린아이들의 자취가 감춰졌고 많은 사람들이 절기를 지키러 성전에 올라왔었는데 사람들의 흔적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성전의 물건들은 도둑맞았고 성벽은 불탔고 무너졌습니다. 한마디로 처참함 그 자체였습니다. 이 장은 유다가 멸망한 것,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성전을 낯선 약탈자들에게 뺏긴 것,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었다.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자백하고 있습니다. 해석된 고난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이 맹렬한 불로 진노하셨고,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셨고, 하나님이 오른손을 들고 서서 무기로 사람을 죽이듯 하셨다 묘사까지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나라가 멸망한 것은 거짓 선지자들의 헛되고 어리석은 묵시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아니했습니다. 한마디로 이러한 슬픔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과 백성들의 죄악의 결과였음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이 장에서 그 극심한 슬픔을 일 절에서 슬프다 주께서 어찌 그리 진노하사 딸 시온을 구름으로 덮으셨는가? 이스라엘의 아름다움을 하늘에서 땅에 던지셨으며 그의 진노의 날에 그의 발판을 기억하지 아니하셨도다. 얼마나 울었던지 내 눈에 눈물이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지기까지 했다. 이 장 마지막 부분에서는 하나님께 아주 강력하게 항의합니다. 이십 절에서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주께서 누구에게 이같이 행하셨습니까? 어린아이들, 노인들, 처녀들, 청년들 구별 없이 어떻게 이렇게 죽일 수 있습니까? 이 슬픈 노래의 절정은 삼 장 전반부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한 것은 삼 장에서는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사람을 공동체가 아니라 한 사람의 목소리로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의 목소리를 현대어로 번역된 말씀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분이 나를 진창에 처박으셨다. 나는 나의 삶을 아주 포기해버렸다. 희망을 영영 잊고 말았다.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래, 이제 모든 게 끝이다. 하나님을 믿어봐야 헛일이다. 아마도 이 한 사람은 고난받는 사람을 대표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 한 사람의 탄식은 이제 불평을 넘어서 절망의 늪에 빠져있는 심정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절망에 찌든 상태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대답이 있다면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하였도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애가가 총 다섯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삼 장 중심부에 그 절망의 끝자락에서 한 가닥의 빛처럼 다가오는 소망스러운 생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 장 이십 절 보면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마주치는 고통스러운 현실과는 전혀 다른 깨달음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움터 오르는 것을 느낀 것입니다. 자신의 고초와 재난, 곧 쑥과 담즙같이 쓴 고통의 시간을 기억하면 여전히 낙심이 되고 절망할 수밖에 없지만 예레미야는 울고 울고 또 울다가 마음에 하나의 깨달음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발견한 내 마음에 담아두었던 것, 내 마음에 담아두었던 것. 예레미야는 그 절망과 어두운 상황 속에서 마음 깊은 곳에서 한 가지 기억한 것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발견한 이것, 바로 그것이 나의 소망이 되었다고 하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심판 중에서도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빛을 본 것입니다. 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예레미야가 마음에 두었던 것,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칠십 년이 되면 내가 이 백성을 다시금 돌아오게 하리라 하는 그 말씀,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었던 것, 그것이 예레미야에게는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울다 지친 예레미야는 진멸되지 아니한다는 소망, 다시 말하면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 약속, 그 비전, 하나님은 그 약속대로 다니엘, 에스겔, 에스더, 에스라, 느헤미야와 같은 극상품 포도나무 열매들이 있을 것을 보았던 것입니다. 아하, 이 민족은 진멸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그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영원한 언약, 그의 선진들이 예언했던 메시아에 대한 약속, 하나님은 때가 되면 그의 나라를 다시금 세우실 것이다. 우리를 깨뜨리셨지만 하나님은 다시 세우실 것이다 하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마음 깊은 곳에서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다시금 기억하고 그는 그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사역지에서 또 우리의 일터에서 현재 맞이하고 있는 이 어려움, 이 고통의 시간들, 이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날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섭섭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는 생각은 하나님을 아는 인생이 가장 고통스러울 때 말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은 아닐까? 이것은 재앙이 아닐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확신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의 말씀 다시 기억해 보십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어느 날 예레미야는 이러한 깊은 신앙의 어두운 골짜기를 지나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새롭게 경험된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하루하루를 어쩔 수 없이 견뎌야 내는 절망의 하루가 아니라 아침마다 새로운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사람으로 변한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자기 자신을 향해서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이다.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내가 그를 바라리이다. 여러분, 기업이란 하나님이 주신 땅입니다. 즉 이러한 고백은 주님이 나에게 모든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희망임을 고백하면서 선포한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믿음의 고백입니까? 이러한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이러한 찬양 후에 다시 예레미야는 사 장에서 또 탄식하고 있습니다.
사 장에서도 종교 지도자들의 잘못과 이방 민족을 의지했기 때문에 멸망받을 수밖에 없었다 또다시 자백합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가 개인적인 탄식이었다고 한다면 삼 장 사십 절부터 이어지는 사 장까지의 탄식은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 우리라고 하는 이름으로 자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오 장에서의 탄식에서는 예레미야가 다시 모든 사람을 대표하여 하나님께 자백하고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를 간절히 드리고 있습니다. 오 장 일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여전히 기도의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은 소망을 잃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어려움과 고통이 생기면 점장이를 찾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꿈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들려주셨던 음성을 우리에게 남겨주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우리가 함께 묵상한 예레미야 애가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마지막 부분에 나타납니다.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성이 불탔다고 해서 희망이 사라지지 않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성전이 불탔다고 해서 미래까지 불탄 것이 아니었음을 알았습니다. 예레미야가 기도하면서 보았던 것, 오 장 십구 절의 말씀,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의 보좌는 성전이 사라졌다고 해서 사라진 것이 아니고 성전이 없는 포로로 잡혀갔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는 더 높은 곳에 계시고 하나님은 인간이 지은 성전 안에만 머물러 있는 분이 아니시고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가 되시고 땅이 하나님의 발등상이 되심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도 함께 하셨고 거기에서도 남은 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메시아를 약속하셨고 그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신실하심을 우리에게 증거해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절에는 또다시 절망과 탄식 소리로 예레미야 애가가 끝나고 있어요. 이렇게 소망으로 충만했는데 어찌 갑자기 또 이렇게 탄식과 절망의 소리를 낼 수 있겠습니까? 현실이 너무나 가혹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참으로 크시나이다. 현실의 고통이 너무너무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은 예레미야처럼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고 탄식해도 괜찮다. 예수님 역시 깊은 절망과 슬픔 속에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지만 그 피 맺힌 십자가가 부활로 꽃 피었듯이 저와 여러분이 고통 가운데 외치는 우리의 깊은 신음소리와 부르짖는 그 애통함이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긍휼을 깨닫는 은혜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한 주간 예레미야 애가와 함께 슬프지만 슬프지 않는 이 노래 가운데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와 소망을 얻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